그러는 넌 대체 누구냐?
내 이름은 탐정 코난이죠. 우와, 저는 커서 명탐정이 돼야겠어요.
탐정이 되려면 이게 필수란다.
이건 뭐예요, 할머니?
LPG 마시총이야. 폭발 가능성이 있지만 즐겁게 써라.
우와, 신난다.
무슨 일이야?
우와, 사건 발생. 이 강행동의 솜씨 좀 뽐내볼까? 이히히야. 아빠, 안녕.
지금부터 추리를 시작하겠습니다. 모두들 조금 전에 어디에서 무엇을 했습니까?
저는 구조대원과 구강대 구강법으로 1분에 12에서 20회의 속도로 인공호흡을 했었는데요. 정말 좋았어요. 나는 노인정에서 흔들다가 집에 돌아왔지.
<laughs> 우리 가족이 아주 노답인걸?
그런데 너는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었니?
행동이
예? 저는 아빠가 주신 100만 원으로 친구들이랑 놀다가 들어왔어요.
<laughs> 그게 사실인가요?
여보,
예?
어.
강산봉이 많이 미쳤나 봐요. 없애야겠어요.
잠깐.
범인이 궁금하죠? 누굴까요?
어? 그게 누구냐?
영훈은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사망하기 전에 휴대폰으로 행동아,
네, 아빠.
그것이 누구를
가리키는지 확인하면 되지.
아빠예요, 아빠.
행동이 말이 맞아요. 제가 그랬습니다.
신고부터 해야겠어요.
경찰입니다. 무슨 일이야?
아이고, 빨리 대피해야 하니까.
승용차에 타렴.
뭐? 아, 괜찮아요, 어머니.
아버님, 깜방에서 즐거운 피서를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어머님,
빨리 대피합시다.
오냐.
할머니, 사건이 없어서 참 심심해요.
아무 사건도 없으면 빨리 만들어야지.
어떡해요?
<laughs> 좋은 방법이
있어.
벌레를 없애기가 좋은 날이구나.
안 돼!